구독은 자유입니다.
자, 드디어 소원의 시즌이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좀 적어진 많은 분들께서 즐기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첫 내용은 첫 시즌인 만큼 버그 문제가 있습니다. 시즌 활동을 완료해도 보상을 획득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팀원 중 한 명이 보상 상자를 획득하면 모든 플레이어가 획득하도록 변경이 됐고 향후 전체 수정사항을 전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 내용은 이번 소원의 시즌 패치 내용 중에서 빠진 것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건 바로 헌터 머리 경이, 천공의 쏙독새 이것이죠. 이 경이는 약점으로 적을 처치하면 그 대상의 등급에 따라서 궁극기 에너지가 2.5%에서 5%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빠진 내용이란 바로 황금총의 데미지가 25%까지 올라간다는 것이죠. 이게 얼마나 오른 것이냐 하면 제가 빌드 영상을 제작했을 때 버그로 데미지를 올려도 23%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이번 패치는 생각보다 높은 수치의 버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사용해보세요. 다음 내용은 지난 시즌에서, 그러니까 마녀의 시즌에서 진행이 됐었던 무기 버그 기간, 일병 불법 무기 기간을 경험하신 분들 같은 경우 이번 소원의 시즌에서 전용 문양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이 문양 같은 경우 수집품에서 기타, 문양, 일반 탭으로 넘어가 크래프팅이라는 문양이 지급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걸 이제 제작하시고 장착하시면 당신도 역경의 시기를 겪었다는 뜻이기 때문에 1년 후 여러분들이 고인물 놀이라 할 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과연 그때까지 여러분들이 이 게임을... 다음 내용은 이번 시즌에서 창고를 우주 궤도에서 열 수 있습니다. 우주 궤도에서 키보드로는 S나 컨트롤로는 십자키를 통해서 아니면은 왼쪽 아래에 창고라고 조그맣게 표시된 것을 누르면 창고가 열립니다. 만약 서버 점검으로 서버 사이트를 이용하지 못하신다면 대체제로 사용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다른 사용 방법 같은 경우 활동 도중 항해도를 열고 탑으로 간 다음 이동 포인트를 찍은 다음에도 작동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솔로로 플레이할 때 아니면 화력팀장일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뜻은 장비가 많아도 창고에 넣어야 할 때 이런 방식을 사용할 수 있겠죠.
다음 내용은 이번 시즌에서 진행될 이벤트 컨텐츠는 겨울 크리스마스 이벤트인 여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명 같은 경우 쿠키를 구워서 전용 화폐를 얻고 그 화폐를 통해 장비를 얻는 방식이죠. 여기서 그 악명 높은 빙하 파열을 얻을 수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매번 새로운 무기가 등장했죠. 이번에 등장하는 무기는 월도인 알베도 날개입니다. 켈고라스의 심판과 같은 공격적 월도이고 하위 직업 속성은 전기입니다. 기원 특성 같은 경우 여명 특성과 해케 기원 특성을 가지고 있네요. 해케? 세 번째 특성 같은 경우 야전 준비, 광대 탄약통, 접근 회피, 이동 불가 물체, 재생 방패, 무덤 도굴꾼을 가지고 있고 처음 보는 특성으로 신호탄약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설명을 읽어보면 이 무기로 적을 처치하면 투사체의 추적 기능이 부여됩니다. 추가 피해를 주면 지속시간이 연장됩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즉 유도로 나간다는 소리인데 이 결정타 기록과 추가 피해 조건이 어떨지에 따라서 성능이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 특성 같은 경우 근접 공격전, 고충격 예비 탄약, 소모 보주, 분석, 황금 탄약, 폭파 전문가, 그리고 황금 트라이콘을 가지고 있습니다. 분석과 소모 보주 같은 경우 이번 소원의 시즌에서 새롭게 등장한 특성입니다. 많은 무기들에게서 나오기 때문에 따로 설명은 안하고 넘어갈게요. 너무 길어져서. 이 여명 장비들 같은 경우 제가 나중에 정보를 추려서 다시 이야기를 하도록 하죠. 이번 여명 같은 경우에는 사자들의 축제와 같이 무기 제작 전용 안료를 넣을 것 같습니다. 이름은 서리 유품이라고 하죠. 앞으로 어떻게 나올지는 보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현재 나오고 있는 이야기는 무기 제작 전용 안료다 라고만 언급이 되어 있죠. 다음 내용은 이번 소원의 시즌 트레일러를 보신 분들은 많이 놀라셨을 바로 그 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활 같은 경우 경이 초월 활이며 이름은 소원 파수꾼이라고 합니다. 이 활 같은 경우 경이 미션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홈페이지를 통해서 12월 20일에 진행될 비운이라는 컨텐츠를 통해서 검은 정원에 숨겨져 있던 위대한 힘을 획득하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과 연계되는 것이 바로 경이 활, 소원 파수꾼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초월 활의 능력에 대해서 좀 더 알아봐야겠죠. 이 소원 파수꾼의 능력을 설명하면 첫 번째, 올가미 직공. 약점 공격과 적 처치 시 비조준 사격으로 발사할 수 있는 올가미 직공 화살의 에너지가 축적됩니다. 올가미 직공 화살은 충돌 시 근처 대상을 구속시키는 함정 패턴을 생성합니다. 두 번째, 비단 구속 학살자. 해당 무기가 구속된 대상에게 추가 피해를 줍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대상을 구속시키거나 또는 이 무기로 구속된 대상에게 피해를 주면 짧은 시간 동안 활 시위를 당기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즉, 조건이 있는 충전식 무기이고 구속당한 대상에게 추가 피해와 화살을 당기는 속도가 빨라지는 만큼 족쇄 수류탄과 연계하기 좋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세 정보를 좀 더 살펴보면 프레임은 정밀 프레임을 기본으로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최대 700에서 잘하면 500대까지 시위를 당기는 속도가 증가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경이 임무 무기이기 때문에 제작 무기입니다. 그래서 촉매제도 여러 번 획득을 해야 하는데 촉매제 같은 경우 놀랍게도 전용 선택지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인내의 올가미 개조로 올가미 직공 함정의 지속시간이 증가하는 것, 또 다른 하나는 다중사 올가미 개조로 올가미 직공 함정이 더 많은 대상을 구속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치명적인 무기와 부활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활을 가지고 있는 이유는 약점 공격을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는 활과 무기 데미지와 시위를 당기는 속도가 증가할 수 있는 특성과 조합해서 사용해 보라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인내의 올가미 개조를 좀 더 많이 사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은 높은 난이도 컨텐츠에서는 적을 잡을 땐 확실히 잡고 넘어가야 하기 때문에 구속 시간을 늘리는 것이 좀 더 좋기 때문이죠. 자, 과연 이번 경이 임무는 어떻게 나올까요? 12월 20일에 공개가 되기 때문에 거진 3주 정도 지나고 나서 확인을 해봅시다. 다음은 이번 주 토요일에 빛의 추락 디럭스 던전인 전쟁 군주의 폐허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재 밝혀진 그림을 살펴보면 폐허가 된 암흑기 시절 성을 조사해 묻혀진 원한의 역사에 대해서 찾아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림을 살펴보면 포세이큰 문양이라고도 하는 경멸자 문양이 있는 것을 보면은 이번 주요 적은 경멸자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방어구 같은 경우 이거라고 밝혀져 있긴 한데 정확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컨셉은 산악인 컨셉으로 보이죠. 그 이유 같은 경우 관련 일러스트를 살펴봤을 때 이런 지역으로 가기 때문입니다. 말이 되죠? 그리고 던전 경위로 추측되는 무기 영상이 공개가 됐죠. 전기 보조 무기로 추측되고 약간 석궁처럼 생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뭔가 복잡한 발사 메커니즘을 가진 것처럼 보여요. 여기에 더해서 게임 수집품을 살펴보면 특수 탄약 쪽에 보조무기가 존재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보조무기 탭은 왜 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아무래도 던전 전용 무기가 아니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보조무기 특수탄약 무기군 같은 경우에는 선구자라는 우월한 친구가 있다 보니까 좀 더 독특한 물건이 나와줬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좀 더 굴려서 경이 장식 쪽을 살펴보면 로켓 쪽에 알 수 없음이 존재합니다. 용의 숨결 전용 장식은 옆에 있으니까 의미가 없고 경이 임무 무기는 활이고 던전 경이는 보조 무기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새로운 경이 로켓이 존재할까요? 그거는 향후 밝혀지면 영상을 제작해보죠. 여기까지가 전쟁 군주와 관련된 이야기를 했다면 다음 내용은 강철 군주가 진행하는 강철 깃발입니다. 이번 강철 깃발도 새로운 무기가 추가가 됐기도 했죠. 그리고 이번에 추가되는 새로운 강철 깃발 방어구 같은 경우 전쟁 지능과 오시리스의 저주 시절 때 획득 가능했던 방어구들인 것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그런데 방어구가 아니라 장식이라고 언급이 되어 있는데 과연 어떤 방식으로 나올까요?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장비가 땡기시나요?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새로운 시즌이 온 만큼 여러가지 새로운 정보들이 뿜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많이 뽑아내고 싶지만 제 몸이 한계라서 그렇게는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천천히 뽑아내고자 합니다. 그럼 저는 새로운 영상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 야, 이렇게 보면은 던전 장비가 뭐가 나올지 진짜 감이 안 잡히네요. 완전 새로운 것이 나올 것 같은데 복각되는 건 하나도 없어 보여요.